안녕하세요. 오늘 만나러 가는 형은 감사원에서 거의 30년 넘게 공직생활을 하시다가 얼마 전에 은퇴하신 형인데, 형의 어떤 살아온 과정이라든지 뭐 생각이라든지, 그리고 요즘 젊은 사람들 아니면 지금 살아가는 우리 사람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 그리고 형의 살아온 인생, 이런 거 관련해서 얘기 좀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재밌게 봐주시고, 공무원이라든지 그리고 감사원에서 하는 일, 그런 거 관련해서 에피소드라든지 이런 것도 들으면서 형이랑 좋은 얘기들 많이 나눠보려고 해요. 아직까지 어색하고 미숙하지만 많이 신경 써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좀 재밌는 것도 많이 해보고 싶어요. 아이디어 주시면은 그런 부분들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형, 그냥 간단하게 형 한번 소개를 한번 해주세요.
출신은 강원도 삼척 촌놈이고 뭐 그 정도면 내 소개는 충분하게 될 거고.
혹시 어릴 때 꿈이 있었어요?
어릴 때 꿈 없었어.
왜요?
산골 촌놈이었는데 하여간 그때는 산림 간수하는 분이 제일 부러웠어. 아마 지금 말하면 산림청에서 뭐 지명한 사람인 것 같은데, 시골은 땔감 나무로 해서 겨울 난방을 해야 되는데 자기네 산이 있으면 모르지만 두타산이라는 그 줄기에 국유림에 있는 나무를 이제 비에다가 해야 되는데 그게 다 불법이요. 그걸 감시하는 사람인데 사실 많이 봐줬지. 그 사람만 오면 벌벌벌 떨었어. 그 사람이 제일 부럽더라고. 그 사람 뭐 급여를 받는 사람도 아닌데 이상하게 그 사람들이 그래 부럽더라고.
아, 그래요?
그 다음에 이제 되게 좋게 봤던 사람이 이제 뭐 면장이 제일 부러웠었지. 나중에 뭐 면장이나 한번 해볼까 그 생각했나 모르겠다.
형이 생각하는 학창 시절은 어땠던 것 같아요? 초, 중, 고 다 대학교까지. 예.
다 불행했지. 뭐 동막골 뭐지 그 영화?
예, 예, 예.
거의 그 정도 수준의 산골이었는데 뭐 막내로 태어나고 다 누나들 뭐 시집가고 나 혼자 남아서 소도 먹여야 되고 너무 힘들어서 내 어린 마음에도 야, 내 팔자가 왜 이렇게 안 좋은가 그런 생각할 정도였으니까 거의 4학년 이후는 학교를 안 갔지 아마. 나 개인적으로 이제 참 나 친 형님이 이제 7살 많은 형님인데 난 뭐 내 인생이 거의 우리 형 때문에 지금까지 온 거야. 중학교 갈 생각도 못하고 살았는데 서울에 데리고 와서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다 지금까지 살게 해준 그 모든 게 우리 형님 은덕이지. 그건 뭐 말로 표현할 수가 없지.
재밌었던 추억 같은 건 없어요?
그러니까 추억 같은 게 있을 수가 없어.
예.
아까도 얘기했지만 중학교도 참 어렵게 갔었고 맨날 학교 근처에 제대로 버스 정류장을 못 찾을 정도로 아주 촌놈이 다니느라고 별로 그렇게 학창시절 추억 이런 게 별로 없어. 어쨌든 뭐 내 자랑 하나만 할게.
예.
덕수중학교를 전교 수석으로 졸업했고, 내 솔직히 어릴 때 국민학교를 들어가니까 호적이 안 된 친구가 3명이나 있었어.
아,
시골에서 어린 애들이 이제 자주 잘 죽고 뭐 홍역 이러면서 죽으니까 어느 정도 크는 거 봐가면서 호적을 한 것 같아. 나는 어떻게 된 게 내 나이보다 2살을 더 많게 돼 있어. 고등학교 2학년 때 신체검사가 나왔어. 2학기쯤에 영장이 나왔었더라. 이제 그 과정에서 거의 공부를 안 했지.
아,
고등학교 생활은 거의 말판이었었지. 왜냐면 군대 갈 판인데 내가 공부를 해봐야 대학 시험도 못 볼 텐데.
아,
근데 이제 고3 되면서 나이가 고쳐지더라고.
아,
내가 공무원 될 줄 알았으면 몇 살 더 먹지. 아이, 큰일 났더라고. 고3이 됐는데 고2 때 완전 제끼고 안 했는데, 아, 1년 동안 정말 열심히 공부했는데 역부족이더라고. 재수하고 이제 그래서 연세대학을 가고, 그때 시절이 내 인생의 가장 파란만장한 그런 거였어.
아, 그래요? 법학 갔는데 왜 또 공무원을 하게 된 거예요?
1학년 때부터 이제 고시원에 거의 3년을 있으면서 사법시험 준비를 했었지. 그러다가 이제 졸업하면서 이제 진로를 바꿔가지고 이제 공무원이 돼서 감사원 생활을 했고, 이제 정년 퇴직할 때까지 벌써 한 30여 년 했지.
예. 감사원을 그때 뭐 특별히 가신 이유가 있나요? 다른 공무원도 있는데?
행시는 아예 난 생각을 안 했고, 사법시험만 이제 준비를 하면서 그냥 그렇게 뭐 좌우 따지지 않고 그냥 바로 거기로 갔었지.
응. 아, 어떻게 일은 맞으셨어요?
맞았지. 맞았지.
감사원이?
나름의 이제 맞았고, 하여튼 그러니까 이제 비리 공무원 잡고 뭐 그런 거 많이 했었고, 잘못된 행정을 바로 잡아주고, 감사원이 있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상당한 공무원 비리 예방이 된다고.
어떤 일 했어요? 어,
사실은 국민들이 감사원이 뭔지는 몰랐어요. 지방에 가면 경찰 공무원도 감사원에서 왔다 이러면 뭔 감사원이요? 이럴 정도로. 하여튼 이회창 원장님 때문에 국민들이 많이 감사원이라는 데를 알게 됐지.
나는 감사원이 되게 그냥 무조건 높은 것 같이 느껴지는데.
아니, 헌법상에서 높고 높지. 일단 공무원들은 가장 의식하는 데가 감사원이니까.
공수처랑 많이 다른 거예요?
공수처라는 거는 이제 검찰의 연장이잖아.
내가 좀 짧아서. 아, 그 검찰의 연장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검찰의 연장이고 수사하는 데고 감사하는 데고 수사하는 데고는 다르지.
예. 아, 감사와 수사는 다르다.
수사는 인신구속도 해야 되지. 감사는 인신구속 그런 건 없지. 만약 인신구속해야 될 상황이 되면 검찰에다 의뢰를 하지. 그러니까 우리는 말하는 행정적인 비리나 행정 절차상의 문제가 있고 정해진 법대로 안 했을 때 공무원들이 행정적인 처벌을 하는 데가 감사원이고, 검찰은 이제 형사적인 처벌을 하는 데잖아.
어, 예. 근데 행정적인 처벌이 어떤 거?
뭐 징계하고 이런 거.
아,
파면도 시키고 해임도 시키고 뭐 뇌물을 받아 먹었다든가 부정하게 뭐 예산을 집행했다든가 이런 거는 이제 형사처벌로 가야 돼. 감사원도 이제 예를 들어서 파면을 하고 그 사람을 다시 또 검찰에 이첩을 해. 이 사람은 형사적인 처벌도 해당되는 사람이니까 처벌을 하시오.
감사원은 공무원을 뽑을 때 감사원으로 뽑는 거예요? 아니면 뭐,
아, 그런 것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 예를 들어서 요즘 보면 뭐 로스쿨 나온 아이들도 많이 와.
예.
박사 학위 받은 친구들도 이제 특별 이제 임용돼서 오고 공인회계사도 가끔 있고.
특별한 자격 요건보다는 아니면 사명감 같은 거 갖고 와야 되나?
그렇지.
그런 건 있어요?
사명감 갖고 와야 되지.
감사원을 이렇게 지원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공무원 합격해서?
지원할 수 있지. 지원할 수 있는데 되게 문이 좁지.
음.
한 명 뽑는데 막 몇십 명이 오고 그러지.
꿈이 또 이제 공무원이지만 또 감사원 나 가고 싶어 한다.
아, 그런 사람도 있어.
요즘은 이런 거 있으니까
아주 막 머리 터지게 올라가는 사람.
그러면 그런 사람들한테 형이 해주고 싶은 말.
아까도 얘기했지만 사명감이 중요하고 그런 차이가 있더라고.
네.
일반 부처에 가면 나중에 뭐 이렇게 국장도 되고 이렇게 되면 나름의 자기가 맡은 분야에 대해서 국가를 위해서 큰 프로젝트를 뭐 맡아서 책임져서 하는 이런, 그게 나중에 성공했을 때 뿌듯함 이런 게 있잖아. 근데 감사원은 그런 게 없잖아. 예를 들어서 뭐 옛날 뭐 감사 같은 경우 무기 구입하면서 뒤에서 장난친 거 잡아가 이렇게 멋지게 뭐 처리한 거 이런 건 나름의 뿌듯한 건 있지만 국가를 위해서 뭐 경제적으로 뭐 이득을 되게 한 거 이런 건 없잖아. 잘못된 거 바로 잡아주는 건 있지만 그 외에 뭐 그렇게 뿌듯함 뭐 이런 거 그런 거는 별로 없단 말이야.
형이 혹시 감사했던 것 중에서 기억 남는 뭐 알만한 거 큰 거 있어요?
국세청을 4년 담당하면서 국세청에서 나를 테러한다 했었지. 세무조사하면서 뒤로 뇌물 받은 걸 많이 잡아냈거든.
네.
이게 진짜 어려운 게 꼭 세무사를 통해서 받으니까 이걸 잡아내기가 참 어려워. 그때 당시엔 저런 것도 없었어요. 계좌 추적 이런 것도 없었어요. 솔직히 말해서 내 뿌듯하게 자부심을 갖는 거는 그런 세무공무원들이 장난치는 걸 많이 내가 정화를 시킨 게 있지. 내 전에도 없었고 내 이후에도 세무조사하면서 뭐 그런 부당한 짓 한 거 이런 거 잡아낸 사람 없어. 나 진짜 그거 하나는 내가 자부심을 가져. 또 하나는 이런 게 있어요. 세금 징수하는 게 있거든. 그럴 때는 피도 눈물도 없이 걷어들이거든. 근데 세금 더 걷은 게 있어. 과오류로 해서 더 걷은 게 있을 수 있잖아.
네.
그럼 돌려줘야 될 거 아니야.
당연히 돌려줘야죠.
돌려줄 때 보면 아주 형편없어.
네.
세무서마다 은행이 있어. 국고대리점 은행이. 전산 시트를 만들어가지고 누구는 뭐 150만 원부터 뭐 3억도 있어, 몇 억도 있고 있는데 총액을 해서 세무서마다 국고대리점 은행에다 토스를 해줘. 그 각 납세자한테 손에 간 건 아니잖아. 근데 이때 세무서에다 딱 토스만 하면 다 나간 걸로 국세청 전산에 제로가 돼버려.
이런 거 근데 막 알려줘도 괜찮아요?
아니, 그걸 알려줘야지 어떻게.
<laughs>
그걸 알아야 돼, 납세자가. 또 저 국고대리점에 가가지고 돈이 제대로 안 나가. 왜냐면 계좌번호가 틀린 것도 있고 뭐 계좌가 안 맞아서 안 나간 돈은 다시 회수를 해야 될 거야.
음.
그냥 내버려둬. 왜? 국세청 전산에다 제로로 다 나간 걸로 돼 있으니까. 관심이 없어. 그게 은행마다 자기네 잡수익으로 먹더라고. 5년 동안 보관하고 있다가.
어,
그걸 내가 싹 털어가지고 10년치 다 회수시킨. 근데 또 자부심이네, 자랑이.
어,
유일하게 내가 그거 했어. 아마 지금은 그런 게 없을 거야. 옛날에는 그랬어.
아,
감사원이 하는 일이 회계검사, 돈 제대로 집행했는지, 그 다음에 직무감찰, 공무원 일하면서 뒤로 뭐 검은 돈을 받아 먹었다든가 그런 걸 내가 많이 잘 잡았다. 그것도 요령이 있어야 돼. 아무나 잡는 게 아닌데. 그래서 이제 직무감찰 기법, 또 사례, 비리공무원 잡는 요령 이런 걸 전수하는 그 교수를 내가 한 10년 했지.
음. 형이 청와대 들어가 계셨던 것 같은데 <laughs> 대통령이 쓰는 것도 감사하는 거예요?
아, 그건 아니고, 아니 거기 안에 보면 있잖아, 뭐 조그마한 공사도 하고 뭐 이런 거 많아.
<laughs> 어. 아,
뭐 집기도 사야 되고 뭐 이런 게 많아요.
어,
그런 걸 이제 제대로 업체를 구별을 해가지고 뭐 입찰도 하고 이런 거 하는지, 제대로 서류를 갖춰가지고 비싸지 않게 뭐 이렇게 구별하는지 이런 걸 내가 일일이 이제 체크해주고 그랬었지.
어, 어. 아, 그런 것도 다 체크해주고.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안주인 역할 뭐 비슷하게 다 할 수도 있지.
안주인? 아,
그런 거를 2년 하다가 왔어.
근데 대통령도 감사하나요?
규정에는 있어. 할 수는 있어. 그 규정에는 모든 공무원은 대한민국 법 중에서 감사원법이 가장 어디든지 가서 할 수 있어.
어, 어,
예를 들어 검찰이나 이쪽에는 죄가 있어야 갈 수 있지.
예,
감사원은 죄가 있든 없든 가서 서류 볼 수 있고 그렇게 규정이 돼 있지.
음, 음.
근데 그게 내가 보기에는 한 30%도 다 안 써먹는 것 같아. 법은 되게 잘 돼 있지.
할 게 많은데 너무 일찍 퇴직한 거 아니에요?
그런 것도 있지.
그치?
아직도 뭐 싱싱하게 할 수 있는데 하여튼 뭐 후배들도 자꾸 들어와야 되니까.
어, 그냥 형이 지금 이제 60, 나는 지천명 51, 만으로 50이니까 만약에 이제 형이 이제 내 나이로 가는 거예요.
음, 음.
그때 형한테 해주고 싶은 말 있어요?
나는 간단한 게
음.
외국어로 좀 열심히 안 한 게 아쉬워.
아,
언어 감각이 있는 사람이 있어.
예.
그 DNA가 따로 있는 것 같더라고. 주변 잘 봐봐. 영어 잘하는 사람이 프랑스어도 잘하고.
어, 그래요. 중국말도 잘하고 일본말도 잘하고. 예.
나는 그런 면에서는 좀 부족한 것 같아. 나 꽤나 하는데, 영어 꽤나 하는데 좀 그런 면에서는 부족해.
예.
젊은 아이들, 커오는 아이들한테도 지금은 대문 나서면 이제 다 세계 글로벌이 아니냐고.
예.
아주 전문적인 아니더라도 의사소통 정도는 될 수 있게 해야 되지 않나. 이제 앞으로는 대한민국 안에서 뭘 하겠다, 이건 나는 아니라고 봐. 이제 세계적으로 뻗어나가야지.
그럼 10년 후에 70대 형이 지금 형한테 오면은 무슨 뭐라고 해. 그때 예, 형이 살았다 치고 그냥 해주고 싶은 말.
글쎄, 그때 되면 뭐 건강에 신경 쓰라는 얘기를 해제해야 되지 않나?
나 같으면 그럴 것 같은데 영어 공부해라.
외국어만 <laughs> 했는데 지금보다 하라는 얘기 있어요, 다시.
그것도 그건 뭐 아까 이미 했으니까. 아이 맞아. 아이고 정말.
나는 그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하고. 그러니까 후회하지 말고.
예, 건강도 신경 써야 되고 오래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그렇죠.
어떻게 오래 사냐가 중요한 거지.
근데 형은 건강할 거예요, 지금도.
아니야, 그건 아니야.
<laughs> 만보 걷잖아, 만보.
내가 아니 만보를 매일 걷는데 그건 왜 걷냐면 우리 어머니도 그렇고 우리 아버지도 그렇고 60에 돌아가셨어.
어. 아이고.
그래서 내 안에는 장수 DNA가 없지 않겠나 싶어서 열심히 발버둥을 치지 그냥.
아, 형 장수 DNA 맞아. 아니야, 형 관상학적으로 장수야. 인중이 길어서.
아, 그래.
<laughs> 지금 20, 30대 젊은 친구들 또 40, 50대라 그럴게요. 그러니까
대놓고 나는 그거야. 언어 좀 신경 써라.
어.
지금은 우리 한국 내에서 뭘 하겠다는 거 가지고는 안 된다. 중국이고 일본이고 미국이고 어디든 나서면 다 의사소통이 될 수 있을 정도의 그야말로 글로벌화된 사람이 돼야 된다. 그런 걸 강조하고 싶고, 영어 특히 이게 언어는 매일 접해야 돼. 매일 10분이라도.
이제 형 앞으로 40년, 내 생각에 40년 하고 싶은 일. 이제 하고 싶은 일 많은데 난 너무 많아서 지금 미칠 것 같아요.
갑자기 나는 그렇지 않아요.
<laughs> 너무 많아.
뭐 솔직히 말해서 공무원만 해가서 그런지 지금도 내가 열심히 하고 있어.
시간이 모자라. 예. 예, 알죠.
지금도 내가 뭐 몇 개 회사에 지금 회장으로 있는데 가끔씩 이렇게 뭐 하나 프로젝트 해서 내가 이렇게 연결해가 딱 이렇게 매치가 되면 아, 그 스릴이 너무 좋아.
예. 예.
오히려 공직 생활할 때보다 더 재밌고 건강하게 열심히 하는 거고, 내 지금 맡은 거 70 넘을 때까지 계속 할 수 있게.
예. 예. 어. 예.
내가 또 하나 첨언하면 감사원 생활하면서도 외국 관광감사를 간다.
예.
그래서 그 근처에 가서 계속 이제 있는 거지. 나 정말 외국 참 많이 가봤어. 미국도 3번, 4번 갔지. 그 먼 남미까지도 2번. 뭐 유럽부터 뭐 거의 북유럽까지 안 가본 데가 없을 정도로 많이 돌아다닌 거. 그건 정말 내 뿌듯해.
일로 간 거잖아요.
일로 간 것도 있고 안 간 것도 있는데 아까 얘기한 거, 앞에서 얘기한 건 거의 일로 간 거니까.
어. 어.
일로 가도 이제 주말에는 따로 이제 하고 그랬었어.
어. 아. 앞으로도 그러면 형수랑 이렇게 여행 다니고 그런 계획도 있을 거 아니에요.
많지.
예.
코로나만 아니었으면 작년 올해도 많이 갔지.
예. 제일 먼저 가고 싶은 데가 어디예요?
알래스카를 한번 가고 싶었어. 알래스카에 가서 그 이제 오로라를 한번 보고 싶었고, 노르웨이도 내가 재작년에 갔었는데 그때는 뭐 피오르드 이주만 보고 그 위에까지는 못 갔어.
어. 어.
사실은 우리나라 안에 이제 뭐 섬 같은 데도 가볼 데 아직 많아.
어. 가보신 데 중에서 꼭 한번 가보라라고 추천해 줄 만한 우리나라가 됐든 외국 상관없어요.
음.
여행지.
기본으로 미국은 한번 가봐야지. 동부도 한번 가보고 서부도 한번 가보고. 거기 가보면 그 사람들이 다양한 인종, 다양한 국가에서 온 사람들이 모여 있으면서도 어떻게 저렇게 일사불란하게 갈 수 있는지 그런 것도 한번 가서 보고 오는 게 좋지. 뭐 유럽은 유럽대로. 유럽은 예를 들어서 몇백 년, 몇천 년 이어져 오는 그 문화들이 그대로 남아있죠. 유럽 가보면 웬만한 그 관광버스가 못 들어가요. 400년, 500년 전에는 마차만 있었잖아. 그 마차 도로 넓이에 맞춰서 건물을 지었단 말이야. 근데 지금은 그 건물들을 손도 못 대게 돼 있어.
그치, 그치.
내부는 아무렇게나 바꿔도 돼. 외부는 손도 못 대게 돼 있어. 파리 같은 데 가면 빨래도밖에 못 걸게 돼 있어.
네.
우리는 뭐 건물이 있는 거 막 다 때려 부숴가지고 막 8차선 만들어도 되지만 그 나라는 그게 안 돼요.
그치, 그치.
그래서 투어 가가지고도 어떤 데 가려면 이 밖에서 버스에 내려가지고 걸어가요.
혹시라도 만약에 묘비를 세운다면
그거야 뭐 우리 애들이 있을 거 아닌가? 근데 하여튼 내가 굳이 한마디 한다면 내가 또 직업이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왜 저런 말 있잖아.
형이 유언이지.
남을 속일 수는 있어도 나 자신은 속일 수 없다는 말.
예.
나 그게 진짜 항상 내 와닿는 말이거든. 그걸 항상 기준으로 삼고 살았으면 좋지 않나. 공무원이냐 공무원 아니냐는 달라요. 공무원은 끝까지 지고 끝까지 뒤져도 뭐가 나오면 안 돼.
아, 진짜 좋은 말이다.
물론 그거를 찾지를 못해서 그러지. 나도 솔직히 양심에 손을 얹고 보면 깨끗한 백지는 아니야. 근데 어쨌든 간에 공무원은 공무원으로서의 그런 기준이 있어야 되고 사업하는 사람들은 사업하는 사람들 자기의 기준이 있어야 되는 거야. 세금 제대로 내고 부정한 짓 안 하고 뭐 어디에 손 벌려가지고 하고 이렇게 하지 말고 바른 길로 사업을 해야 되고 이게 기준이 뭐야? 남은 속일 수 있어도 내 자신을 속일 수 없어.
아, 좋다.
그러니까 그런 기준으로 살았으면 좋겠는데 굳이 뭐 그런 거 하나 쓰라면 그런데 나는 뭐 애들이 뭐 챙겨주면 다행이고 요즘 애들 뭐 그걸 뭐 잘 하나?
지금 공무원 준비하는 친구들도 마찬가지. 사실은 짐 로저스인가?
음.
그 사람이 그 얘기했더라고요. 다른 나라 보면 꿈이 많고 여러 사업도 벌리고 여러 개 굉장히 많은데 한국 친구들 와서 보니까는 전부 공무원만 준비하고 있다는 거야.
더 아니 그러니까 획일화돼 있지.
예.
획일화돼 있고 그건 부모들 문제도 있어. 아버지가 막 판검사 되라 해가지고 어떤 아버지는 무조건 의사 되라. 아이들의 나름의 그 기본으로 타고난 뭐 자질 이런 걸 좀 빨리 캐치해서 그쪽으로 나가게. 일단 이게 아이들한테 안내해줄 부모가 아직은 이게 뭐가 세상을 몰라.
예.
세상이 하도 다양화되니까 다원화되고 하니까 참 이렇게 진로를 안내해 줄 수 있는 이런 게 부모로서 선배로서 그런 게 좀 필요하지 않나 싶어.
예.
왜냐면 아이들은 잘 모르니까.
하나 동생 유튜브니까 여기 모세꺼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해줘야지.
어. 아. 모세 유튜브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좀 많이 올라가서 항상 유튜브 앞자리에 차지할 수 있게 좀 도와주십시오.
<laughs>
예.
아, 감사합니다.
예, 저도 많이 선전하고 홍보하겠습니다. 많이 도와주세요.
네, 감사합니다.